많은 분들이 어렵고 막막하게 느끼는 가족관계 해체 사유서와 부양기피 사유서 작성 방법에 대해 가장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문서는 단순한 사연 작성이 아니라 행정기관이 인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가족의 단절 상황을 증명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서류입니다. 특히 복지급여 신청, 의료급여, 기초생활보장 등에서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될 때 핵심 자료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가족관계 해체 사유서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관계 해체 사유서는 법적으로는 가족관계가 남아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어 정서적, 경제적 부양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문서입니다. 즉, 가족의 존재가 서류상으로만 남아있고 실질적인 관계는 끊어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사유서는 보통 기초생활보장 수급 신청, 의료급여 신청, 부양의무자 조사를 받는 과정 또는 지자체 생활보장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요구됩니다. 특히 심사 과정에서 왜 부양이 불가능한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면 단순히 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급이 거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유서의 작성 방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이 문서가 왜 어려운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감정적인 호소만으로는 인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래전부터 연락이 끊겼다, 관계가 좋지 않다, 이런 문장은 심사에서 거의 효력이 없습니다. 행정기관은 감정보다 객관적 사실을 요구합니다. 언제 단절되었는지, 어떤 계기로 연락이 끊어졌는지, 그 뒤 연락 시도를 했는지, 부양이 실제로 불가능한 사정은 무엇인지, 이런 요소들이 구체적으로 제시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십 년 넘게 연락을 하지 않았다는 문장은 불충분하지만 이천십 년 팔월 이후 지속적으로 연락이 두절되었고 이천십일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에 전화와 문자를 보냈으나 모두 회신이 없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으면 설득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또한 지자체마다 심사 기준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도 작성 난이도를 높입니다. 어떤 곳은 단절 경위를 더 중점적으로 보기도 하고 어떤 곳은 주소 변동이나 법적 기록 같은 객관적 자료를 더 중요하게 판단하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사유서가 감정 표현이 아니라 공적인 증명 문서로 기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사유서에는 어떤 항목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여섯 가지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본 인적 사항입니다. 신청인과 부양의무자의 관계, 이름, 주소 등이 포함됩니다. 둘째, 관계 단절의 경위입니다. 언제 어떤 이유로 관계가 끊기게 되었는지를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야 합니다. 셋째, 연락 및 교류 내역입니다. 연락을 시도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시도했는지, 그 결과가 어땠는지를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넷째, 부양 거부 또는 부양 불능 사유입니다. 부양 의무자의 경제적 상황, 건강 문제, 혹은 명시적인 부양 거부 여부 등이 포함됩니다. 다섯째, 증빙자료입니다. 주민등록 초본, 소송기록, 실종신고, 통신 내역 등 단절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여섯째, 향후에도 부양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을 명확하게 적어야 합니다. 이 항목들이 명확하게 갖춰져야만 행정기관이 인정할 수 있는 사유서가 됩니다. 이제 실제 작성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아들과 이십 년 전 가정폭력 문제로 연락이 완전히 끊긴 상태입니다. 이천사 년 이후 전화, 문자, 우편 등으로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으나 단 한 번도 회신받지 못했습니다. 주민등록 초본 상 주소도 이천오 년 이후 계속 다른 지역으로 변경되었으며 현재 직장 및 연락처를 알 수 없습니다. 경제적 정서적 지원을 받은 사실은 단 한 번도 없으며 앞으로도 부양을 기대할 수 없는 상태임을 확인받고자 본 사유서를 제출합니다. 이 문장은 단절의 시점, 단절의 이유, 연락 시도 내역, 주소 변동 기록이라는 객관적 증빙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어 행정기관에서 인정 가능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행정사에게 맡기면 무엇이 다른가? 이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족관계 해체 사유서는 단순히 글을 잘 쓰는 것보다 행정기관의 기준을 정확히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행정사는 실제 심사 경험을 기반으로 기관에서 요구하는 언어, 통과되는 서류의 구성 방식, 지자체별 관행 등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첫째, 통과되는 형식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서류를 검토하는 담당자와 심의를 하는 위원들이 어떤 요소를 중요하게 보는지 그 기준에 맞춰 사유서를 구조화합니다. 둘째, 거부 사유에 대응하는 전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절 원인이 학대인지 방임인지 금전 문제인지 혹은 오랜 연락 두절인지에 따라 가장 유리한 작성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셋째, 증빙자료 정리가 다릅니다. 증빙자료를 어떤 순서로 배열할지, 무엇을 먼저 제시하고 무엇을 생략해도 되는지 이런 부분에서 전문성이 중요합니다. 결국 행정사에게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글을 써주는 대필이 아니라 행정 절차 전체를 설계해주는 것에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족관계 해체 사유서와 부양기피 사유서는 복지제도 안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성 방식이 부족하면 충분히 인정될 상황에서도 단순한 사유 부족으로 거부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구조적으로 잘 작성된 문서는 심사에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족관계가 실제로 단절된 상태이고 부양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사유서와 증빙자료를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심사 기준은 지자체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전국 어디서든 비대면으로 작성이 가능하며 관련 문의가 필요하신 경우 신동화행정사사무소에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